안녕하세요. 잘하는 공부, 잘나가는 공부방 잘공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은 어, 공부방을 처음 오픈하시는, 공부방을 처음 창업하시는 분들과 교습소와 학원을 처음 오픈하시는 분들은 참 마음의 여유가 없죠. 또 더구나 그 젊은 나이라면 내 아이도 케어해야 되고 공부방에서 수업하는 아이들도 케어해야 되고 또 내가 신경 써야 할 일이 엄청 많기 때문에 공부방을 또 운영하면서 참 마음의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마음의 여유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조급함에 공부방을 운영한 것 같거든요. 제가 요즘에 읽는 책이 우리 편하게 말해요 라는 책을 요즘에 읽고 있어요. 어, 이금희 아나운서가 삼십삼 년 동안 이 방송 일을 하면서 겪었던 일, 그리고 생활했던 일을 자연스럽게 풀어놓은 책인데, 우리 편하게 말해요 이 책에서 어, 이금희 아나운서님이 하시는 말씀이, 이 거북이와 토끼가 경주를 했을 때 이 거북이와 토끼가 경주하지 않고 서로 공존하면서 잘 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라고 말을 하면서 솔루션을 내놓으셨거든요. 첫 번째는 토끼가 거북이에게 맞춘다. 두 번째는 토끼도 반절 양보하고 거북이도 반절 양보한다. 세 번째는 거북이가 열심히 해서 토끼에게 맞춘다라는 솔루션을 내놓았을 때 여러분은 이 세 가지 중에 어느 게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절대적으로 거북이가 노력한다 해도 토끼를 따라잡을 수는 없습니다. 가장 현명한 솔루션은 아니죠. 그랬을 때 토끼도 반절 양보하고 거북이도 반절 양보한다. 거북이가 아무리 노력해도 더 이상 더 빨리 달릴 수는 없거든요. 그 한계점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일 번이랍니다. 토끼가 거북이에게 맞춘다. 그럼 이 토끼는 평생 거북이에게 맞춰야 할까요? 또 그것도 아니라고 합니다. 토끼는 거북이에게 맞추되 자기의 또 역량을 펼칠 수 있는, 어, 다른 분야에 또 역량을 펼치면 된다고 합니다. 그게 가장 현명한 솔루션이라고 했을 때 이 문구를 딱 읽는 순간 제가 옛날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. 제가 공부방을 처음 오픈하기 시작했을 때는 어느 시점이었냐면 가정 형편이 너무 어려웠기 때문에 내가 욕심대로 내가 원하는 만큼 내 아이를 공부를 시킬 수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영어 공부도 제가 스스로 하면서 내 아이를 가르치고 수학도 공부하고 과학도 내가 공부해서 아이를 가르치는 이런 일을 시작을 했는데, 어, 그때는 젊었기 때문에 열정이 엄청 넘치고 정말 앞서가는 일을 했었죠. 아이가 유치원을 가거나 학교를 갔을 때 오전 내에 그 프로그램을 만들고 공부하고 그리고 체계화되게 딱 짜서 아이가 왔을 때 이 프로그램대로 체계화된 시스템대로 아이와 함께 공부를 했는데 준비되지 않은 아이는 이게 너무 버거운 거예요. 너무너무 숨이 막힌 거죠. 따라가기가 힘들고 스트레스를 엄청 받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런데 나는 열정이 넘치고 너무 해주고 싶은 게 많고 내가 프로그램대로 짠 대로 아이가 따라왔으면 정말 금상첨화 좋겠는데 아이 역량상 그걸 따라오지를 못하고 스트레스를 너무 받는 거예요. 아, 그랬을 때 이 중간 갭이 너무 크다 보니까 아이는 아이대로 엄마는 엄마대로 스트레스를 너무 받게 돼서, 아, 내가 그때 생각하는 게 내가 이 넘쳐나는 열정을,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프로그램을, 이 시스템을 내 아이에게만 투자하고 내 아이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내 아이 역량이 안 되니 그 역량치를 좀 내려놓고 그 기대치도 좀 내려놓고 내 마음도 좀 내려놓고 아이에게 작은 빈틈을 줘서 이 빈틈 동안 우리 아이를 쉬게 하고 내가 가진 열정과 내가 가진 이런 프로그램 시스템을 다른 아이들을 위해서 좀 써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에너지를 나눈 거죠. 우리 아이에게 퍼부을 수 있는 열정과 에너지를 나눠서 그 남은 에너지의 반을 공부방을 운영을 하면서 다른 아이들한테 제가 쏟아붓거든요. 그렇게 시작한 게 공부방의 시발점이었거든요. 그러면서 내가 공부방을 운영할 땐 우리 아이는 잠깐 쉼을 가지는 거예요. 그 공백 기간에 책도 보고 놀기도 하고 여유를 가지면서 그 시간에 쉼을 가지는 거고, 어, 내가 공부방을 운영하면서 남은 에너지를 이 공부방에 있는 아이들에게 온통 쏟아부었기 때문에 적절하게 이 에너지 분산이 되고 열정이 분산이 되니까 아이도 행복하고 엄마인 저도 행복한 거예요. 우리 아이에게 내 마음의 기대치도 좀 내려놓고 열정도 좀 내려놓고 어느 정도 그 기준점을 좀 내려놓으니까 서로가 편안하고 서로가 행복한 거예요. 이렇게 시작한 게 공부방의 시발점이었거든요. 이렇게 저희 잘공 공부방이 시작이 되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이렇게 공부방을 운영을 하다 보니까 내가 학부모님들에게 받은 수강료가 있을 거잖아요. 그럼 이 수강료 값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굉장히 그 부담감이 컸던 것 같아요. 지금 생각해 보면. 음, 학부형님이 나에게 십만 원을 줬던 이십만 원을 줬던 그 수강료의 배의 값어치를 내가 보답을 해야 되고, 이 돈값을 내가 제대로 하는 공부방이고 선생님이고 싶다라는 그 욕심이 한참 컸기 때문에 내가 공부하는 아이들을 막 부여잡고 정말 나 혼자만 열심히, 나 혼자만 열정적으로, 나 혼자만 앞서가서 막 달린 것 같아요. 편안하게 말해요 말한 이금희 아나운서가 말한 토끼처럼 전 너무 열심히 달린 거죠. 그리고 따라오지 못한 이 거북이들, 우리 아들을 비롯한 이 따라오지 못한 거북이들을 보면서 늘 항상 어? 부추기고 끌어당기고 끌어매고, 그러고 참 공부방을 십사 년간 운영을 해온 것 같더라고요.
내가 십사 년 동안 공부방을 운영한 이 세월을 뒤돌아보면 내 공부방에서 함께 공부했던 아이들도 참 고생이 <laughs> 많았겠구나. 욕심 많고 열정적이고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돈값을 하려고 노력하고 시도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우리 아이들한테 했는데 그거를 따라오지 못한 역량이 안 된 우리 아이들에게는 참 많이 힘들고 고달픈 시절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참 이 책을 보면서 참 깨달음을 또 얻게 되었습니다. 저뿐만 아니라 공부방 교습소 학원을 오픈하시는 선생님은 다 똑같으실 것 같아요. 열정이 넘쳐나고 무한한 에너지가 샘솟고 그리고 많은 생각과 많은 내 기대치에 아이들을 부여잡고 끌어가려고 노력을 하지만 요즘 아이들 그렇게 열심히 하는 아이들도 그닥 드물고 그리고 힘들고 괴롭고 그 역경을 이겨내려고 노력하는 아이들도 드문 요즘 시대에 아이들을 끌고 가기가 참 수업하기가 힘든데 요즘 오픈하시는 초창기 원장님은 그때 내 마음과 똑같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. 그러면서 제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그때 내가 토끼처럼 열심히 달리고 열정이 넘쳐나고 힘이 넘쳐나고 그런 역량이 되는 선생님이지만 거북이 역량을 닮은 우리 아이들을 보면서 내 기대치도 좀 내려놓고 내 욕심도 좀 내려놓고 내 열정을 많은 아이들에게 골고루 분산해서 나눠줬다면 내 공부방에서 수업하는 아이들이 또 나름 여유를 가지고 자기 역량만큼 즐겁게 또 공부를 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때 그 당시는 뿌형님으로부터 받은 그 돈보다도 두 배, 세 배만큼 더 많이 되돌려줘야 된다라는 그런 책임과 의무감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. 거북이 같은 아이들과 토끼처럼 운영하는 이 선생님 그 사이에 그 갭은 생각하지 않고 내 욕심대로 내 생각대로 공부방을 참 힘들게 운영을 한 것 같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저는 그때 생각을 많이 했죠. 난 왜 이렇게 힘들게 공부방을 운영하지? 다른 공부방, 다른 교습소, 학원 선생님들 보면 참 편안하게 쉽게 하시는 것 같은데 난 왜 이렇게 어렵게 살고 있지? 라는 생각을 그 당시 많이 했는데 그 이유를 알지 못했거든요. 지금에 와서 생각해 보니까 그게 마음의 여유, 생각의 여유였던 것 같아요. 지금 공부방이나 교습소, 학원을 오픈하시는 선생님이라면 토끼처럼 넘치는 열정과 앞서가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거북이처럼 우리 학생들을 잘 보살피고 그 아이들의 역량만큼 골고루 아이들에게 열정을 나눠주시고 기대치를 좀 내려놓으시고 마음도 좀 내려놓으신다면 서로의 역량만큼 성취하는 그런 공부방, 교습소, 학원이 되지 않을까. 앞서가는 토끼도 뒤서가는 거북이도 어, 서로의 만족을 가지고 서로의 역량만큼 성취하는 그런 공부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오늘 또 아이들과 함께 고군분투하면서 또 오늘 하루를 또 열심히 달려볼 거잖아요. 우리 아이들을 잘 살펴보면서 아이들의 역량이 어느 정도인지 잘 관찰하면서 아이들의 역량의 기준치만큼 아이들을 잘 끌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